성경은 육십육 권의 책을 모아놓은 책이죠. 그래서 성경 안에 담겨 있는 글의 종류도 참 다양하고 어떤 내용을 전달하는 방식, 표현하는 방식, 그것도 참 다양합니다. 그 중에 삶에 대한 지혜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지혜의 내용들을 아주 직설적이고 명확하게 그냥 가슴에 탁 꽂히게 기록되어져 있는 책이 두 권이 있습니다. 뭘까요? 잠언과 전도서. 여러분, 새해를 우리가 좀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잠언과 전도서를 아주 꼼꼼하게, 아주 꼼꼼하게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몇 명이 할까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을 구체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조만간 제안 한 가지를 할 텐데, 잠언 쓰기, 우리가 다 같이 잠언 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꼭 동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잠언과 전도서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삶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들을 아주 직설적이고 명확하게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는 책이다. 자, 오늘 말씀도 그중 한 부분이죠. 전도서입니다. 보면 깊이 공감되는 내용이 나와요. 먼저 일 절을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하면서 이런 내용들이 이어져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한마디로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다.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다. 그러니까 삶의 모습은 언제든 변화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늘 좋은 것도 아니고 늘 나쁜 것도 아니다. 우리들의 삶의 현장, 삶의 상황, 내가 놓여있는 자리, 그것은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다.
언젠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가 참 큰 위로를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떤 위로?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인생의 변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그 누구도 항상 좋은 사람 없고 그 누구도 항상 나쁜 사람 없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 모두가요, 변화의 가능성이 늘 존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변할 수 있어요. 지금이 좋다고 그때를 붙잡고 살 수 있나요? 없어요. 우리 애들 클 때 그러잖아요. 아유, 좀 그만 컸으면 좋겠다. 잡을 수 있나요? 시간은 흘러가요. 지금이 싫다고 그때를 잘라내고 살아갈 수 있는가? 지금 너무 깜깜하다. 요거 잘라내고 싶다. 못 잘라내요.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그 어려움이 또 영원하던가요? 지나간단 말이에요. 또 그때를 지나가면 이전보다 더 좋은 때가 오기도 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궁금한 건 이거예요. 이러한 인생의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러한 내용을 오늘 우리에게 되돌아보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라는 부분이에요. 왜 성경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는 뻔한 인생의 모습인데 세상에서도 이러한 이야기를 다룬 책들이 참 많은데 성경은 왜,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지혜를 가르쳐 주고 싶은 거예요. 어떤 것? 이러한 인생의 변화가 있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러니 이것 때문에 아파하고 슬퍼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 아니다. 이건 당연한 일이다. 이러한 인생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수긍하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이다. 그런데 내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 내가 의지해야 할 것은 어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내가 기뻐해야 할 이유는 나에게 좋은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일을 베푸신 하나님 때문이다.
전도서 삼 장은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놓여있는 상황이 변화되면요, 사람들은 그 변화에 반응을 해요. 나쁜 게 좋아지면 웃고, 좋은 게 나빠지면 울고, 우린 반응을 하잖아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전보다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요, 이전보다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왜? 내가 교회를 다녀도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실망을 해버린 거예요. 그냥 살던 대로 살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더 의지해요. 하나님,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세요. 반응이 다르죠. 어떤 사람은 이전보다 풍요로운 상황을 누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떠나요. 왜? 하나님의 필요가 없거든. 하나님의 필요를 더 이상 느끼지 못하는 어둠에 빠지면서 내가 부유해지면서 하나님을 떠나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이러한 특별한 은혜를 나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를 고민하고 지금이 이웃을 섬길 때라는 것을 알고 누군가를 섬기며 살아가요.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상황에 반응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어떤 반응이 지혜로운 반응이고, 상황에는 반응하는 우리가 하나님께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을까? 추우면 손을 비빌 줄 알고 더우면 옷을 벗을 줄 아는데 하나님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 오늘 말씀은 계속 우리에게 이런 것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늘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잠시 잠깐 누리는 것들을 사람들은 의지하고 그것 쫓아다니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울기도 하고. 하지만 오늘 우리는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역사 기대할 줄 알고 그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기뻐할 줄 알고 이런 지혜로운 삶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러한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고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그 내용이 나오는데 십일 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새 번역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이 앞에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왔죠. 이럴 때 저럴 때 이럴 때 저럴 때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저는 그랬어요. 이 십일 절 말씀을 보기 전에는 앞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서 하나는 좋고 하나는 나쁘게 보이더라고요. 그잖아요. 울고 웃고 뭐 싸우고 평화롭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보고 다시 앞부분을 보는데 뭔가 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분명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십일 절 첫 부분을 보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무슨 표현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그 모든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 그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셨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 이렇게 말하거든요. 좋은 일을 겪으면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쁜 일을 겪으면 하나님 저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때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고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고 이때도 하나님은 그 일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셨고 그때도 하나님은 그 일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셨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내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나쁜 때를 운이 좋아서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을 만나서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 그렇게 말하기 쉽지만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그 일을 아름답게 이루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뭐가 있다고 해요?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밀한 뜻이 숨어 있었다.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밀한 뜻. 여러분, 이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변화하는 나의 삶 속에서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길임을 믿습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신다.
지난주에 어떤 한 교수님의 살아가는 모습이 담긴 다큐멘터리를 좀 보았는데 그분이 자신의 지난 삶을 돌아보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고생하며 사신 분인데 내가 고생하며 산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니 제가 받은 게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나눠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로서는 오늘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습이 세상에 진 빚을 갚는 방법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베풀며 살아가는 자신의 노년의 삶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인상 깊은 말이었습니다. 그 말을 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고생만 있을까? 이 때를 아름답게 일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 있단 말이에요. 좋은 때도 있고 나쁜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때는 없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오늘 말씀처럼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시작과 끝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히 아는 게 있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삶에 와닿아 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고 있다. 다시 한번 십일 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무엇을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다. 자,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여러분, 전도서 삼 장 앞부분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어요? 누구나 좋은 때도 있고 나쁜 때도 있다. 자, 잘 들으세요. 좋은 때도 있고 나쁜 때도 있다. 그런데 그 어느 때든 악한 때가 되어서는 안 되고 어떤 때가 되어야 된다? 선한 때가 되어야 한다. 좋은 때든 나쁜 때든 우리는 선한 때를 꿈꾸면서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지향해야 할 삶의 방향은요, 좋은 때가 아니라 선한 때가 되어야 합니다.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계속 쫓아가다 보면 내 삶을 악한 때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선한 길을 걷는 자를 도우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내가 좋은 때를 지나가고 있을 때에는 그것 때문에 교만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그 좋은 때가 악한 때로 바뀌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쁜 때를 돌아가고 있는 이웃은 없는지, 내가 좋은 때를 걸어가고 있을 때 그걸 살펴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내가 만일 나쁜 때를 지나가고 있다. 그때는 유혹에 타협하기 쉬워져요. 왜? 당장 배가 고프니까, 당장 힘이 드니까 아무거나 붙들고 싶다고요. 그때 내가 선한 일을 계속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릴 줄 아는 것, 이게 그때를 선하게 살아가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이런 때도 있고 저런 때도 있지만 오늘 말씀처럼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좋은 때든 나쁜 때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시다. 그 기대가 오늘 나를 선한 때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선한 일을 마음에 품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라 믿습니다. 자, 함께 이십칠 편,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내 삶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손길을 바라보면서 나의 때를 선한 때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십삼 절을 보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나오는데 그 선물이 뭘까? 십삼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아, 깊이 공감이 돼요. 내가 일을 하는데 낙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이런 말해요. 먹고 살려고 일하지. 그래서 먹고는 살아야지.
여러분, 사람이 마시고 먹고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삶의 보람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 한마디로 삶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먹는 의미가 있고 마시는 의미가 있고 일하는 의미가 있고, 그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찾을 때에 나에게 기쁨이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나에게 먹고 마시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일하는 것도 그래요. 돈 벌려고 하면 하, 씨, 당장 때 치아포지 이래서 하고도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저 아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심어줘야 된다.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면요, 그 일이 기쁨이 되고 그 일에 대한 보상으로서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보너스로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급을 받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월급이 따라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누릴 수 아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넉넉한 때든 조금 부족한 때든 내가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즐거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은 이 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했습니다. 좋은 때든 나쁜 때든 그때를 선하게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의 삶은 어떻다? 늘 변한다. 우리는 변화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내가 놓여있는 삶의 환경도 계속 바뀌어요. 우리 학생들은 시험을 치는데 잘 칠 때도 있고 못 칠 때도 있고, 보너스를 받을 때도 있고 못 받을 때도 있고, 추울 때도 있고 더울 때도 있고, 계속 바뀌죠. 좋은 때도 있고 나쁜 때도 있고, 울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고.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어떤 때를 위해서 살아가죠? 좋은 때를 얻기 위해. 누가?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좋은 때를 얻기 위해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알게 하는 게 있어요. 너희는 모든 때에 선한 일을 꿈꾸어라.
좋은 상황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고 나쁜 상황조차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너희는 선한 때를 꿈꾸어라. 인생에 변화가 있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다. 그죠? 그러한 변화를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이고, 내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이다. 지혜이다. 좋은 때를 누리는 것도 소중하지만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그 때를 살아가는 것만큼 더 좋은 것이 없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다 측량할 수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분명히 알려주시는 게 있죠. 하나님이 그 모든 때를 따라, 그 모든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름답게 일구어 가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베풀어 주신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죠. 그죠? 어떤 일을 만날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놓여있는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분의 말씀. 그리고 신명기 칠 장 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올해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신실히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내가 놓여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 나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나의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희망 안에서 그분의 아름다운 손길을 기대하면서 오늘 나의 삶의 발걸음을 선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 이것이 지혜이요 이것이 믿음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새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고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습니다. 늘 좋은 때만을 원하는 우리의 마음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실 때 너희에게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 말씀하셨고, 내 눈에 좋지 않게 보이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순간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역사를 바라보면서 좋은 때든 나쁜 때든 나쁜 때든 좋은 때든 선한 일을 꿈꾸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주신 희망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악한 자들의 발걸음과 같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각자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늘의 선물과 하나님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가는 한 해요, 선한 일을 꿈꾸고 선한 일을 이루어가는 한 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각자 성도들의 삶이 그러한 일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